이 새벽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그리고 십팔 절로 이십삼 절까지 중간에 살짝 띄고 어, 저, 봉독하게 됩니다. 십삼 장 일 절로 구 절 그리고 십팔 절로 이십삼 절 이렇게 읽겠습니다. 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갈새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어두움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다 함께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정무원 집사님 가정 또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실 때 비유로 말씀을 많이 전하시잖아요. 내일 본문은 아, 왜 비유로 꼭 말씀을 전하신가, 거기에 대한 말씀이고, 오늘의 본문은 비유를 통해 열매를 맺는 신앙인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신앙의 열매를 맺을, 맺는 그 삶의 원리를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은 비유와 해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뛰어넘었지 않습니까? 앞에 읽은 것은 그냥 비유, 뒤에 말씀은 그 비유를 해석하신 말씀인데, 예수님은 비유 말씀하실 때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해석하세요. 그러니까 해석하시는 비유는 한 두 개 정도 성경에 보면, 그 나머지는 해석을 하지 않으십니다. 원래 비유는 잘 해석을 안 하는데 오늘 말씀에는 해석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석이 있기 때문에 더 특별한 말씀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신학자들이 생각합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은 농사짓는 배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전하시는데, 뭐 씨앗이 나오고 밭이 나오고 열매가 나오고 농사짓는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일반적인 배경이 되는 이 비유, 그 당시에는 다 농사지었지 않습니까? 농사 아니면 목축이에요, 살아가는 게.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도들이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알고 있는 삶의 모습들을 비유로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듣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렇겠구나, 이게 깨닫기 쉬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농사 잘 안 지니까 좀 모를 수도 있어요. 뭐 지금 말씀하신 것은 쉬운 건데, 그러니까 다른 것으로도 말씀할 수 있겠죠. 오늘날 예수님이 계시다면 그 비유의, 비유를 선택하실 때 꼭 농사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 현대인들이 잘 아는 비유로 말씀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드라마 많이 보잖아요, 요즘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계시다면 예수님이 드라마를 가지고 비유하실 수 있는 거야. 드라마가 이랬는데 이럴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비유라는 것은 그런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깨닫기 쉽게 일상적인 것을 가지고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꼭 비유로 말씀하시냐면, 우리의 신앙을 어떤 분들은 영적인 거야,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의 삶의 일상적인 것과는 좀 다른 차원이 더 높은 걸로 이렇게 생각해요, 사람들이. 그게 잘못됐다는 거죠. 아, 꼭 잘못된 건 아니지만 그렇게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삶에 있는 일상적인 것으로 지금 예수님이 얘기하시는 건데, 하나님 나라가 그런 거라는 거죠. 뭐 굉장히 영적인 것이어서 해석하기가 어렵고 꼭 뭐 꿈에 보아야 되고 환상으로 보아야 되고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일상적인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비유로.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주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신 이 세계의 많은 것을 볼 때에 그곳에도 하나님의 흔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어떤 자연의 환경, 자연의 법칙, 태풍이 와도 장마가 져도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은 이러이러하신 분이구나를 어렴풋하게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은 지금 그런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아니 뭐 새가 대단한가요? 그러나 그 새를 통해서도, 그 새가 살아가는 삶의 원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구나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된다. 그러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면, 야, 우리의 삶이 영적인 거, 영적인 거, 영적인 거 이렇게 말해서 너무 신령한 것에 대해서만 사람들이 자꾸 생각해 가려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의 환경, 삶의 환경을 깊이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의 선하고 귀하신 뜻들을 우리가 깊이 이해할 수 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을 사랑하는 삶, 사람을 도와주는 삶, 사람을 이해하는 삶, 이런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성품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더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비유를 통해 말씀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가 부모 경험을 하잖아요. 부모 경험을 하다 보면 결혼해서 야, 우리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키우셨구나. 그거 알지 않습니까? 어린아이가 밤새 새벽에 잠을 깨고 태어나서 뭐 일곱 번씩 깨고 열 번씩 깨는 애들 있잖아요. 그거 깨면서 고통스럽잖아요. 부모의 몸도. 아, 그러나 이렇게 자라는구나. 나를 이렇게 키우셨구나. 내가 아플 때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그거 깨닫지 않습니까? 그거 깨닫게 되면 또 알게 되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실 때 이런 마음이 있으시겠구나. 하나님은 우리 부모보다 더 큰 사랑을 가지고 계시기에 더 깊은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겠구나. 그거 알게 되면은 더 깊이 하나님 의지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비유라는 것은 세상적인 비유를 드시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더 잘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그 하나님은 너무 영적이고 거룩한 분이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부모를 보면서, 우리의 자녀를 보면서, 우리를 신뢰해주는 동료들을 보면서, 친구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은 이것보다 더 크시다면, 야, 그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의지해야 할 그분이구나. 그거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유를 예수님이 세상적인 것으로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밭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능력, 말씀에 반응하는 신실한 마음, 그것을 통해서 신앙이 자라가게 된다, 이 말씀하시는데 오늘 네 종류의 밭을 말씀하십니다. 네 종류의 밭을 말씀하시는 것은 네 종류의 사람이라는 뜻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될 때 그 말씀을 수용하는, 받아들이는 네 가지 다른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씨앗은 동일합니다. 똑같이 부흥해 갔어요. 똑같이 하나님 말씀 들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굉장히 반응이 깊어서 풍성한 은혜를 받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똑같이 맹숭맹숭합니다. 여러분, 다르다는 거 알죠? 어, 또 어떤 때는 지난번에 은혜 받지 못한 사람이 또 은혜를 받아요. 그러니까 반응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들어도 맹맹해서 그냥 돌아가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기쁨을 누려요. 근데 기쁨이 아주 짧아요. 며칠 가다가 그냥 잊어버리죠. 어떤 분은 말씀을 잘 받고 막 좋아하는데 열매가 없어. 똑같아. 변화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는 거예요. 사람이 달라지는 거죠.
똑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다른가? 그거에 대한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와서 말씀을 전하는데 이런 일이 똑같이 벌어지거든요. 어떤 사람은 들어도 듣는 채 마는 채 그냥 돌아가고요. 아무것도 아닌 거고요. 어떤 사람은 기쁨으로 받는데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요. 어떤 사람은 또 기쁨으로 받고 그게 돋아나는데 열매까지 거두기까지는 자라지를 못해. 성숙하지를 못해요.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게 우리의 삶 가운데 보여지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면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십구 절에 해석을 해주시는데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깨닫지 못할 때에는 길가에 떨어졌다는 것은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느니라. 다른 복음서의 말씀은 사탄이 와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마태복음에는 악한 자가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깨, 말씀을 듣지만 깨닫지 못할 때는 열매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깨닫지 못하는 게 왜 깨닫지 못할까? 바른 반응을 하지 못해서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대의 사람들은 피리를, 피리를 부는데 춤추지 않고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반응을 하지 않는 거예요. 바른 반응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바른 반응을 하지 않으면 그 말씀은 빼앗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들을 때 어떤 그 마음의 동기를 주는 게 있거든요. 어떤 마음에 말씀을 하시는 게 있어요. 어떤 말씀을 딱 듣는데 어떤 사람이 딱 생각이 나면서 어, 저 사람을 도와줘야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아닙니까? 근데 그, 그걸 금방 잊어버려요. 어떤 분들은. 또 생각을 하더라도 아이 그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 이 말씀을 받지 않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반응을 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른 반응을 위해서는 우리 마음의 문을 열어놔야 됩니다. 저 사람은 저렇고 저 사람은 저렇고 내 생각은 이렇고 이런 것들을 내려놓아야지만 바른 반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그런 내 마음의 편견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순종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준비되면 말씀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는데도 그걸 듣질 않아요. 그러니까 반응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나의 삶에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하는 법을 잊어버리게 돼요. 그러면 그냥 맹숭맹숭해지는 거죠.
두 번째 밭은 오 절에 보면 흙이 얇은 돌밭이어서 씨앗이 심겨지되 흙이 깊지 않아서 돋은 후에 금방 말라버렸다. 햇빛이 쨍쨍 비추니까. 그래서 이십 절에 해석해 주시기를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밭에 지금 돌이 많아요. 그 돌을 다 걷어내고 씨앗을 심어야 되는데 돌이 있는 채로 심었어요. 그러니까 즉시 말씀을 들을 때 기쁘기는 해요. 야, 하나님 말씀이 이렇구나. 그렇게 받아들이기는 하는데 마음에 돌이 많아. 그러니까 내가 아직 회개하지 않은 것도 많고 내 마음에 편견이 너무 많아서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뿌리를 내리지를 못하기 때문에 햇빛이 쨍쨍 비추게 될 때 그 돋은 그 싹들이 다 말라버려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을 말하여요. 말씀을 깊이 받아들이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에 대한 완전한 신뢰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일 때 신뢰가 없으면 의심하게 됩니다. 의심하게 되죠. 우리가 종종 의심하게 됩니다. 어떤 일이 상황에 딱 닥치면 의심하게 돼요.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근데 의심하는 마음 자체는 불신앙이 아니에요. 우리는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위험이 닥치면 의심하게 되고 염려하게 되는 게 당연한 반응인데, 근데 의심이 오고 염려가 딱 왔을 때 그게 하나님을 의뢰하는 마음으로 넘어가야 돼요. 우리 시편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이 고통이 와요. 그건 고통스럽죠. 그러니까 그 고통스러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내가 이렇게 고통스럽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자꾸 나아가야 되는데 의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심이 생기니까 의심은 자꾸 생기잖아요. 걱정하게 되고 염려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 가운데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른 반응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신뢰하는 거예요. 신뢰함으로써 내 삶에 적용하려고 애를 쓰는 거죠. 말씀과 내 삶의 현실이 자꾸 싸워야 말씀이 이기면 평안이 오고 내 삶의 현실이 이기면 염려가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싸움을 우리 삶 가운데 계속하면서 승리하는 법을 내 삶에서 실질적으로 알아야 돼요. 어, 나는 염려가 오면 내가 이렇구나. 걱정이 갑자기 많아지고 생각이 많아지고 드러눕게 되고 나 이렇구나. 자기 자신의 모습을 봐야 돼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성경을 보고 찬송을 읽고 사람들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내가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이거 이겨내는구나. 이겨내는 법을 자꾸 자기의 삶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어떻게 할 때 이겨낸다. 이걸 알면 그 다음에 똑같은 그런 일들이 올 때 꼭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면 이겨내는 거야. 그렇게 자꾸 순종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법을 알게 돼요. 그러면은 힘들고 어려워도 꼭 그렇게 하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면은 그 삶의 덫 같은 데에서 벗어나는 법을 자꾸 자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의 노하우, 내 삶의 영적 노하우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게 순종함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밭은 가시떨기 밭에 이제 씨앗이 떨어져요. 그럼 땅이 좋아서 깊이 뿌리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자라기 시작하잖아요, 열매가. 풍성하게 자라기 시작하는데 가시떨기가 많이 있으니까 그게 자꾸만 찌릅니다. 찌르니까 열매를 맺을 수 있을 만큼 풍성하게 자라지를 못해요. 자라기는 자라는데 자라다가 중단이 되는 것이죠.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십이 절에 해석해 주시는데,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은 믿음의 반응을 통해서만 성장하는 거예요. 은혜로운 말씀 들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반응을 하지 않으면요, 은혜로운 말씀은 소멸돼요. 아까 말한 것처럼 악한 자가 뺏어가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응답을 할 때에만 열매를 맺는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염려가 왜 옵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을 때 염려가 오는 거예요. 염려가 올 때는 어떤 일이 탁 생기면 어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그럴 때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잠잠히 생각하는 거죠. 왜 하나님이 이런 삶을 나에게 주실까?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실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인데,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다윗처럼 고백하면서 나가다 보면, 믿음으로 응답하다 보면 하나님의 권위를 믿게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것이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권위를 믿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염려는 사라지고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를 붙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재물에 대한 유혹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물은 중요한 것이고 성도들도 그 재물에 대한 마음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는 재물의 유혹이라는 것은 뭐냐면 물질의 힘을 과도하게 의지할 때, 물질의 힘을 과도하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물질을 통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그 자만심, 이런 자만심이 유혹이 될 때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지 못합니다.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열매를 거두기까지 성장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씨앗은 똑같습니다. 씨앗은 백배결실하는 씨앗이에요. 그 가능성이 다 있어요. 그러나 어떻게 우리가 그 말씀을 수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은 가지각색이 된다는 거죠. 근데 마지막에 좋은 밭의 특징은 딱 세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결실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듣는다는 것은 바른 반응을 하는 거죠. 깨닫는다는 것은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여 순종하는 거고요. 결실하는 것은 그 순종함을 통해 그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열매를 거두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집에서 조용히 묵상할 때든지 아니면 기도하는 중에, 설교하는 중에, 예배하는 중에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말씀들이 있거든요. 그게 다 씨앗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것들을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계속 훈련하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백이면 백 사람이 다 달라요. 여러분 스스로 나의 신앙의 삶이 어떨 때 순종하는 길로 나가고 어떨 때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지 그걸 나의 삶을 통해서 자꾸만 체크를 해야 돼요. 때로는 글로 써도 좋습니다. 그러면 아, 하나, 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 나는 이런 유혹에 약하구나. 나는 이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구나. 이런 걸 알게 되면 그 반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나는 이런 마음이 올 때 이렇게 하자. 이런 마음이 올 때 이렇게 결단하자. 이런 마음이 올 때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럼 내 삶에 어떤 구체적인 실천 목록들이 생겨요. 그럼 그걸 그대로 따라서 하기 시작하면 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길이 나에게는 이렇구나라가 보여지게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나의 영적인 습관이 견고하게 딱 자리를 잡게 돼요. 그러면 염려로부터 빠져나가는 시간이 빨라지는 거죠. 여러분, 그런 여러분 자체에 있는, 여러분 스스로에게 있는 영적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 은혜로 빨리 나아가는 그런 길들을 훈련하고 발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의 씨앗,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거둘 수 있는 씨앗을 우리에게 날마다 주시는데, 그것이 우리의 삶에 올 때에 때로는 아무 결실도 하지 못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부분적으로 삼십 배 정도, 어떨 때는 백 배로 충만한 결실을 할 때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 인간의 선입관, 이것이 될까 말까, 이것이 나에게 이루어질까 말까, 이런 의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모든 인간적인 의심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순종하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시게 나의 삶 가운데 임재하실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심령으로 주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베푸시는 그 훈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게 하나님 두려워하고 또 염려하기도 하고 걱정하는 자입니다. 그것을 아시기에 주님 우리 대신하여 십자가 지셨는데 염려하고 근심하게 될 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의 의심과 염려와 믿음 없음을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백 퍼센트의 씨앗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수용하고 순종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시간에 감사로 또 감사헌금 드리는 정모연 집사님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그 가정 가운데 필요한 것들로 채우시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는 아름다운 가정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